자, 이 문제 한번 볼게요. 1 플러스 i라고 하는, 1 플러스 i의 30제곱을 전개식을 이용해서 이거의 값을 구해보세요. 30C1 빼기 30C3 더하기 30C5 빼기 30C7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지는 거예요. I는 허수단입니다. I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허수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 전개식을 한번 적어볼까요? 일반항을 한번 적어보죠. 전개식, 뭐 전개식인데 일반항을 써보면 30CR, 그죠? 30CR 1에 30-R승 I의 R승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죠? 이가의 일반항이 뭐 시그마 해가지고 R equal 0부터 30까지 이렇게 하면은 쭉 전개가 되는 거예요. 네, 1은 몇 승을 하든 1이니까 그건 신경 쓸 필요 없고 결국 30CR의 I의 R승 이렇게 되는데요. 그죠? 일반항이. I라고 하는 것이 재밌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I에다가 I를 곱하면요, I제곱인데요. 가가 마이너스 1이 되죠. I를 또 곱해주면요, 곱하기 I 곱하기 I 이렇게 해주면은요, 마이너스 I가 되죠. 여기다가 또 곱하기 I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1이 됩니다. 그죠? 또 곱하기 I를 하면요, I가 됩니다. 그죠? 자, I에다가 I를 곱했다. I 제곱이지. I 또 곱하면 I 세제곱. I 또 곱하면 I 4제곱. 자, 4제곱, 두두두두두두, 8제곱, 두두두두두두, 9제곱, 아씨, 뭐라, 8제곱, 12제곱, 이런 식으로 돼서 I의 4K제곱, 이렇게 됩니다. 요거는요, 그거에다가 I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거기 때문에 I의 4K 플러스 1. 여기는요, I의 4K 플러스 2. 요거는요, I의 4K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되고요. K라고 하는 거 정수. 이런 모양이 이제 되죠. 이거 뭐에서 배웠어요? 예. 고등학교 1학년 복소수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허수단위 I의 순환이죠. 자, 그렇다면은 가만히 한번 보세요.
이게 i의 1승, i의 5승, 그죠? 0 넣으면 1, 1 넣으면 5, 2 넣으면 9인가요? I의 9승, i의 13승 이런 식으로 되어서 가는데, 그죠? 이렇게 되어서 가는데 얘네들은 i 앞에 양수, 플러스입니다. 양수가 아니고 i 앞에 플러스입니다. 요거는요, i의 3승, i의 7승, i의 11승 이런 식으로 되어져 가는데 이 경우에는 i 앞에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보세요. 1, 5, 그 다음에 뭐야? 7은 마이너스고, 37은 마이너스고, 9 이렇게 되어 있죠. 1, 5, 9, 그죠? 얘네들은 1, 5, 9, i의 1승, i의 5승, i의 9승. 아, 야들 i들이네. 그리고 요거는요, 마이너스 i겠네요. 그래서 뭔데요? I의 3승이니까 마이너스 i, i의 7승이니까 마이너스 i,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i는요, 이 전개식의 뭐라고요? 허수 부분입니다. 허수 부분. I만 싹 떼낸 거예요. 여기다가 곱하기 i 이렇게 된 거예요. 오케이? 뭐 실수 부분 따로 있겠죠. 허수 부분입니다. 실제로 이 i를 전개를 해볼까요? 1 플러스 i의 30승을 어떻게 전개할 건데? 1 플러스 i의 제곱을 하면요, 1 더하기 2i 빼기 1 이렇게 되죠. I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2i가 됩니다. 자, 1 플러스 i의 30제곱은 1 플러스 2i의 몇 제곱? 15제곱이 되고요. 2i의 15제곱은 2의 15제곱, i의 15제곱 이렇게 되는데, i의 15제곱이면은 i 12승, i 12세곱, i 12제곱, 그 다음에 13, 14, 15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i가 됩니다. I의 15제곱이 마이너스 i가 됐어요. 결국 이게 마이너스 2의 15승 i 이렇게 됩니다. 그죠? 허수 부분이니까 i가 곱해져 있는 요 부분이 되고요. 이 값은 마이너스 2의 15제곱 이렇게 됩니다. 되겠어요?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찰칵. 자, 마치겠습니다.